음, 네, 안 쓸 거 알아요. 위에 에이 파이브, 에이 세븐은 다 지문인식, 삼성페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놈은 다 빠지고, 메모리도 일 점 오 기가에 충전기도 일 점 오오 암페어짜리 주고, 화면도 칠백이십 피인 핸드폰을 지금 누가 쓴다고 영상을 만들까요? 네, 그게 바로 저예요. 다만 이제 갤럭시에서 보기 힘든 작은 스마트폰이고 아이폰 에스이처럼 작은 폰을 원하시는 분이 계실 줄 알았어요. 네, 그럴 줄 알았어요. 자, 갤럭시 A3 이공일육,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핸드폰이죠. 제 예전 영상을 찾아보면 많이 등장한 핸드폰이기도 합니다. 당시에는 정말 잘 사용했고 나쁘지 않은 폰이었지만 위에서 말한 단점들이 너무나 큰 기기이기도 했습니다. 그 단점이 상위 라인업인 에이 파이브 이공일육에서는 거의 없어지다 보니까 에이 쓰리를 더더욱 살 필요가 없었죠. 작은 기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잘 안 나오는 갤럭시 폰이 단점이 많아서 많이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쉬운 제품이 있나요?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드노티였습니다. 유바.